저희 과수원은 연곡 오리에 소재해 있고 3,500평인데 사과주는 한 1,200대 가량 되는데 불안병 와서 막 많이 죽었고 한 1,000대가 지금 안 되고 있고요. 4m에 2m로 식재한 거고 8년차 과원입니다. 우리 과수원은 수세가 너무 옛날에 논바닥짜리였어 갖고 수세가 너무 세갖고 사과 이렇게 안 달렸어요. 그래서 이제 간보를 하고 싶어 갖고 지금 교수님한테 지금 그거를 상당히 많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이 강원도 몇 번 와봤었고요. 초창기에는 이제 밀식 형태로 가기 위해서 밀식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 우리가 나무를 키워보면은, 요 반대편 나무 보면은 이렇게 이제 나무가 과일이 잘 달렸죠. 근데 우측에 보면은 과일이 별로 없어요. 수세는 세고. 우리가 밀식을 하면은 이제 재식거리가 4에 2m로 심으면은 주간에서 한 측지를 한 40개씩 받아요. 40개 이렇게 해서 과일 열리고, 그럼 1년차에서 5년차까지는 좋아요. 6년차, 7년차 되면 우리가 주간에 측지라고 그러죠. 측지가 다 굵어진단 말이에요. 굵어지면 솎아야 되죠. 솎으니까 개수가 40개에서 15개나 20개로 줄어들어. 그럼 여기가 굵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밀식 형태로 가려고 그러면은 항상 주간에서 나오는 가지를 갱신해야 돼요. 다시 얘기하면은 이 측지가 굵어지면은 6년차 이후부터는 굵으면은 우리가 이게 측지고 이게 결과지죠, 결과지. 그러면은 1년에 한 두세 개 정도는 이렇게 끊어서 요 결과지를 측지로 승격을 시켜야 돼요. 그렇게 해야 젊어지고 가늘어지고 짧아지죠. 이런 형태로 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굵은 가지 끝을 끊어서 이렇게 끊어서 절단을 내서 가니까 자꾸 도장지는 나오고 수세가 세지는 거예요. 그럼 옆에 나무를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 심을 때 보면 밀식 형태인데 여기가 이제 부직포가 덮여 있어 가지고 보이진 않지만은 원래 왜성사과는 이 접목 부위가 노출이 이만큼 돼 있어야 되죠. 한 15cm 정도는. 이게 다 묻혀 있어요. 수세가 다 세졌죠. 아마 처음에 심었을 때는 여기 측지수가 한 40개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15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가지가 다 굵어졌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 하나 사고 보자. 자, 이 측지가 엄청 주간도 굵고 측지도 굵고 길어지니까 작업할 때 불편하니까 중간에 끊었어요. 끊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꽃눈이 없죠? 자, 이게 뭐라고 그러지? 이게 뭐죠, 이게? 전부 도장지라고 그래요, 도장지. 그래서 제가 수세가 안정됐다는 말은 6월 말 7월 초에 여기 신초생장이 8, 90% 멎어야 돼요. 근데 지금도 보면 자라고 있죠. 이게 보면 다 자라고 있어. 수세가 엄청 세다는 거예요. 그럼 이 줄기가, 이 측지가 굵은데 물이 흘러가다 이게 막았다는 거예요. 막으니까 터져, 자꾸 터지는 거예요. 그럼 내년에 사과가 어디 있어요? 자, 보면 여기서 여기가 멎어서 꽃눈이 생겨야 되죠.
자랐다는 건 2차 성장이었어요. 그럼 여기 꽃눈이 만들어지면은 사과가 내년에 좋은 게 좋을 수가 없어요. 여기 보면 다 그런 거예요. 여기 꽃눈이 좋은 게 어디 있냐? 별로 없어. 지금 보면은 요 정도, 요 정도. 여기도 보면 약하다는 게, 이게 정화죠, 정화. 이게 꽃눈이란 거지. 자, 위에 가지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꽃눈이 별로 없잖아, 지금. 전부 세력지예요. 이렇게 되면은 자꾸 우리가 동계 전정할 때 자꾸 끝을 막아, 여기를. 막고 막아. 막았잖아요. 자꾸 터지지. 터지면은 나무가 꽉 차니까 꽃눈도 없고 사과도 안 열리고, 또 농약을 살포하면 농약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니까 여기도 보면 갈반병도 있고 응애도 많아요. 약을 쳐도 약이 안 들어가니까 방제하기가 어렵다는 거지. 빛이 안 들어가죠. 바람이 안 통하죠. 농약이 안 들어가. 그러면 내가 노력한 만큼 소득이 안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자, 큰 틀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지. 자, 이제는 힘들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판단해요. 자, 여기 봐서 야, 수세가 세다. 이렇게 되면은 한 나무 건너 한 나무씩 원래는 간벌을 해요. 간벌을. 그럼 이 줄은 이제 짝수열, 이 줄은 홀수열을 간벌해요. 근데 간벌할 나무를 지금 표시를 해야 돼. 지금. 지금 잎이 꽉 차 있으니까, 잎이 꽉 차 있으니까 지금, 아, 이 나무는 내가 사과 농사 할 때까지 갈 나무다. 이거는 비워내는 간 나무는 지금 결정을 해야 돼요. 잎이 있을 때 결정해야 되지. 가을에 수확 끝나고 잎이 떨어지면 어떡해요? 잎이 없으면 이 공간이 보여요. 공간이. 공간이 보이면 또, 아, 난 또 1년 더 하고 내년에 하겠지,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지금쯤 이제 표시돼요. 자, 한 나무 건너서 저 끝에 한 나무 두고 이거 없애고 이거 두고 이 나무 비워내고, 지금 표시를 아까 표시를 딱 해놔요. 비워낼 나무. 아니면 이제 내가 같이 갈 나무를 표시해놔. 그래서 가을에 수확이 끝나고 잎이 딱 떨어지면 어떡해요? 원래는 한 나무건 한 나무씩만 싹 비워내요. 물론 이제 이게 간벌하다가 이 나무가 작은 나무들 띄어. 그런 데는 그냥 가는 거예요. 건너뛰어서 간벌하는 거예요. 복잡한 데만 간벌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뭐 있냐? 내년에는 자, 이 가지가 낮아. 이게 이 굵어지 나오면은 기계가 못 다닌다는 기계가 낮아서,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 나오는 거는 지면에서 높이가 한 1.5, 한 2m 정도 높이, 이 정도 높이. 제가 키가 2m 73이면 여기는 2m 되거든. 이걸 키우는 거예요, 이게 하나. 그래서 1.5에서 2m. 근데 이 나무와 나무 사이로 가는 거는 좀 이 정도 높이 있어도 돼요. 이쪽으로 하는 거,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낮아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한 5개 정도만. 훗날에는 최종적으로는 4개만 있으면 돼. 4개만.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해요. 해놓고, 그러면 여기 있는 가지가 끝을 안 끊고 여기 이렇게 각도 서게 키우는 거예요. 이 가지가 자라가지고 저 나무까지 가는 거지, 이렇게. 이 가지 키워요. 키우면 어떻게 해요? 이 자라면은 물이 흘러가니까 이런 도장지가, 이러한 도장지들이 적게 나와. 연차 점점 갈수록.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럼 원래는 이제 연말에 간벌을 했어. 내년에는 어떻게 해요? 내년 하단부에 낮은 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두 개를 떼어내.
전정 때 나머지는 별 손보지 말고 이거 잘라내고 이거 잘라내요. 이거. 그 다음에는 또 제일 높은 데 거 한 두 개 잘라내. 또 그 다음에는 또 이거 또 잘라. 이거 여기까지. 이 밑에 있는 거 싹 제거해, 이 밑으로. 자, 1.5m 밑에 싹 제거를 해요. 그 다음에는 저기 또 잘라요. 그리고는 이제 이 가지가 다 이 위에가 서 있어요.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위에가 한 5개 정도 서 있어. 서 있으면은 저 주관을 끊어버리면 주관을 이렇게. 주관을 끊어 이렇게요. 이게 뭐냐면은 개심자연형, 변치 주관형이라고 그래. 이렇게 키우면은 훨씬 좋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여기를 끊으면은 사과 몇 개 열리냐? 세볼까요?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안 끊고 이 가지를 끊어가지고, 자, 이 가지를 끊어가지고 여기다 연결을. 자, 연결 어떻게 해요? 저 길어지죠? 10개가 달리는 게 이끼지 몇 개야? 두 개 되면 몇 개 달려요? 20개, 20개가 아니고 50개, 60개 달려요. 여기서 또 한 번 더 나오면 어떻게 해요? 100개가 넘어. 한 가지에서 한 상자에서 두 상자를 수확할 수 있어. 그래서 이 가지 키우는 거. 그 다음에 결과지. 자, 이 가지가 없으면 이게 사과가 아니잖아요. 이게 쭉쭉 쳐져. 이만큼 내려, 이만큼요. 여기서 쳐져, 쭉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과일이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쳐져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자연적으로 색이 나요. 할 일이 별로 없어. 수세가 안정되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끊으면 어떡해요? 자, 여기서 저 끝을 한번 보세요. 끝을. 끝을 이렇게 보면은 신초 생장이 거의 멎어야 되는데 끝이 보면 이렇게 초록빛이 보이죠? 연녹색이죠? 연녹색이라는 건 나무가 자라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자라고 있다는 거죠. 자라고 있죠, 이게. 자라고 있다는 거죠, 이게. 그럼 수세가 세다는 거지. 수세가 세면은 꽃눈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럼 과일이 열린 꽃눈이 만들어져도 늦게 만들어지니까 좀 액화해요. 사과도 안 굵고, 색도 안 나고, 납작사과, 코끼리 사과, 이 정품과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길게 쭉쭉 나가는 게 가장 수행관리는 좋다는 거지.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농약이 들어가겠습니까, 지금? 물론 이제 겉으로는 묻지만 안쪽으로는 쏙쏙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방제가 어려워진다는 거고, 이게 빛이 들어와야 꽃눈이 잘 생겨요, 꽃눈이. 자, 이렇게 빛이 들어가면 어떡해요? 이런 사과는 처져 있잖아요. 사과 뭐 다 좋잖아요, 이렇게. 과일이 처지면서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너무 지금은 측지가 굵으니까, 빛이 안 들어가니까 꽃눈이 없는 거예요. 이 쳐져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연차적 속간에서 한 가지에, 2년 뒤에는 한 가지에서 한 상자 정도 수확을 하고, 한 4, 5년 뒤에는 두 상자 정도. 그러면 이 측지가 4개만 있으면 8상자를 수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바뀌어야 돼.
그래서 처음에 심을 때는 이제 4에 2m 심었는데 이 측지 관리가 굵어지면은 갱신을 나가면은 계속 측지수를 40개 유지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리 하기 너무 커버렸어. 그러면 4m 곱하기 2m에서 한 나무씩 간벌을 하면은 4m 곱하기 4m 되는 거예요. 또 훗날에 또 복제하시면 어떡해요? 또 간벌 할 수도 있어. 그럼 4 곱하기 8m. 또 간벌 할 수 있어요. 8m 곱하기 8m. 이렇게 해도 수량성이 안 떨어져요. 지금은 이런 형태로 가면 한 나무에 한 두세 상자. 한 나무 간벌하면은 한 나무 줄지요. 그러면 한 나무에 4상자에서 6상자. 또 간벌하면은 한 나무에 8상자에서 12상자. 또 간벌하면 한 나무에 16상자에서 20상자. 20상자에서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농가들이 보면은 이제 접목부에 묻혀 있는데 이게 외성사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외성사과 대목이 아니에요. 이제는 실생으로 해야 되는 거지. 옛날 방식대로 바뀌어가는 거지. 이렇게 해도 괜찮다는 거지. 이렇게 해야 품질이 좋아져. 이렇게요. 일이 쉬워져. 지금은 자꾸 이 끊으니까 도장지가 많이 올라오니까 또 겨울에 동계전쟁 할 때 어떻게 해요? 힘들어지지. 이것도 잘라야 되고, 이거 보세요. 이거. 자, 이 길어지니까 이 끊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끊으면 어떻게 해요? 또 반발 생기고. 자, 안 끊자니 길어지고 빛이 안 들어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지만 이 끊지 말고 길게 나가고 그렇죠. 이거 아주 쫙, 이 공간 많죠, 여기? 저 위쪽으로 한 5m 나가는 거예요. 낮으면 안 돼. 높게 이렇게 해서 쫙 나가는 거지. 그리고 수형을 바꿔줘야 돼요. 그 다음에 토양. 자, 지금 토양에 보면은 이 부직포가 덮여 있죠. 저도 옛날에는 이 부직포를 덮으라 그랬어. 근데 부직포를 덮어놓으면 어떻게 해요? 단점이 이 표토에 수분이 많아. 그러면 뿌리가 양분을 찾아 위로 올라와. 그러면 동해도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걸 부직포를 덮는 게 아니에요. 딱 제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수정할 때 땅에서 지열이 올라와. 지열이 올라오는데 토양이 피복되어 있으면 지열이 차단되는 거예요. 차단되면은 냉이 피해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걸 걷어내서 여기는 그냥 가운데 어차피 여기 저쪽 쳤잖아요. 치는 저쪽 살포해야 되는데 어차피 살포할 거면 여기까지 살포하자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는 초생재배해서 풀을 키우고요. 또 하나는 다녀보면은 지금 나무가 죽은 나무들이 많죠. 대부분이 이제 불안병이 오니까 비워낸 거예요. 그럼 불안병이 왜 오느냐? 자꾸 이렇게 절단전정을 하면은 상처가 많지. 불안병은 항상 죽은 조직으로, 죽은 조직. 죽은 조직이 많다는 거예요. 도포제를 물론 절단하면 바르지만은 완벽하게 도포제를 바를 수가 없어. 그러면 죽은 조직에서 이 불안병 포자가 형성되면 이게 3, 4월 되면 비산되죠. 비산되면 자꾸 전염되는 거예요. 특히 수소가 세다는 거는 질소가 많다는 거예요. 질소가 많다는 건 웃자랐다는 거지. 그러면은 불안병도 훨씬 많아져요. 근데 이렇게 길게 나가면은 절단하는 가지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불안병도 감소될 수 있죠. 이렇게.
근데 지금 상태 보면은 이제 꽃눈이 별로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적가도 그렇고 적할 게도 없어 별로. 결국은 나무가 이 높이 되면은 이 결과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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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성되어 가지고 쭉쭉 달리면 어떡해요? 사과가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여기 주렁주렁. 꽃감 열리듯이 우리가 꽃감 할 때 늘어났듯이 이렇게 쭉쭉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자연적으로 수량성도 많아지고 품질도 좋아지고, 그럼 착색할 가리도 쉬워지는 거예요. 아우, 뭐 보통 농가가 수세가 세니까 여기다가 뭐 인산가리 치고 착색제 치고 어려운데, 이렇게 바뀌면은 그냥 할 필요가 없어. 또 전지할 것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큰 틀에서, 자, 이 나무를 전정을 할 때에 이렇게 있는 가지 하나 도장지를 자를까, 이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봐서 한 나무 건너 한 나무씩 베어내요. 간벌. 그럼 농가가 한 나무 건너 한 나무 간벌 하니까 수량성이 반으로 줄 걸로 생각해요. 근데 간벌을 하면 빛이 들어오면 오히려 꽃이 잘 생겨가지고 수량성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간벌을 하고 다시 얘기하면 밑에 가지 위에 가지 이제 1.5에서 2m 가지 한 5개 정도 이렇게, 최종적으로 4개만 있으면 되니까 여유 있는 가지 한 5, 6개 만들어 놨다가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이게 길어져요. 길어지면 자연적으로 과일이 달리면 이렇게 양쪽으로 쳐지거든요. 그럼 훗날 되면 여기서 보면 어떡해요? 여기 위에가 꽉 차는 거예요. 이 하우스 터널 모양으로 딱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우스 터널 모양으로. 이렇게 하면은 양도 엄청 나오고 품질도 좋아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색이 안 나죠? 꽉 찼으니까. 그러면은 가을 되면 색 내기 위해서 또 잎따기를 해야 돼. 잎따기를. 그런데 이 가지가 길어지면은 잎따기도 덜 해도 돼요. 예, 잎따기 덜, 착색 관리를 좀 덜 해도 뭔가가 편리해진다는 거지. 그 좋은 편리한 방법이 있는데 왜 안 하느냐? 그렇게 하는 방법을 안 봤다는 거지. 계속적으로 우리가 밀식 재배만 고집하고 왔으니까 이 가지가 굵어지는 건 상관없이 자꾸 끊으니까 힘들어진 거예요. 지금 이런 형태를 계속 가면은 전정할 때 품값 많이 들어가지요, 불안병 오지요, 과일 없지요. 약침이 약값 많이 들어가지 약이 안 들어가니까 계속 악순환이 연속될 수 있어. 그래서 큰 틀에서 과감하게 농가가 결정을 해서 간벌하면서 바꿔주시면 좋을 걸로 보이고요. 제가 병해충 방제는 제가 오전에 교육 때도 말씀드리지만 뭐 홍로 같으면은 한 8월 15일까지 거의 끝나야 되고요. 그다음 홍로는 그 가급적이면 이제 단점이 밀증세가 심해. 사과에 있는 당은 과당이나 포도당이라 그러는데, 밀이라는 거는 이제 솔비톨이라는 변형적인 당이에요. 이 당인데 이 온도가 높고 칼슘이 부족하면 더 심한 거예요. 그러면 홍로는 수확할 때까지 칼슘 연미심이 계속 해주면 좋아요. 한 10일 간격으로. 그 칼슘은 종류가 많잖아요. 뭐 염화칼슘, 질산칼슘, 초산칼슘, 산화칼슘, 수산화칼슘, 탄산칼슘 등등이 많은데 흡수율이 좋은 거는 염화칼슘이다. 이렇게 보시고 염화칼슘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생리하려고 지금 수준 너무 센 거예요. 세니까 지금 다니면서 도장 좀 잘라야 돼요. 도장지는 어떻게 자르냐. 자, 여기 빛이 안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 다니면서 이제 안 들어가는 거 좀 찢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찢어요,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게 약이 안 들어가잖아, 이게. 이렇게 좀 찢어져, 이렇게. 좀 이렇게 찢어서 좀 떼주라는 거지. 근데 일시하면은 일소 피해를 받아. 그래서 지금은 조심스럽게 대충 이렇게 약이 안 들어갈 만한 데만 해줘요. 그 다음에 한 8월 20일 되면 이제 처서가 지나면 어떻게 해요? 많이 내놔요. 많이. 그때 기상 봐가면서 온도가 높으면은 한 30% 정도 제거를 하고, 온도가 좀 낮으면은 제거해야 돼요. 그래서 추석 전에 9월 20일 전에 여기 생길 수 있는 도장지는 좀 정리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수세 너무 세죠, 지금. 너무 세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인산가리, 연민시비. 인산가리는 생장을 좀 억제를 하고, 가리는 착색을 도면 돼요. 인산가리라는 거는 연민시비용은 인산이 한 52% 들어가 있고요. 가리 성분이 한 34% 들어가 있어. 수세가 좀 잡히고 생나는 데는 인산가리가 좋고, 그 수세가 안정돼 있으면은 인산가리 칠 필요 없어요. 항산가리만 쳐도 돼. 항산가리는 착색에는 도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가온은 근본적으로 이제 구조 개선을 좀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도 가운데는 초생재배 해야 돼요. 초생재배 풀을 키우고, 요 수관 밑에는 이제 제초제 쳐서 풀을 잡아주시고, 근데 여기 풀을 조금 넓게 키우면 좋고요. 오늘 온도가 높잖아요. 온도가 35도 올라가면은 이 나무 자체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럼 이게 초생재배를 하면은 어떻게 해요? 지온을 낮춰주거든. 책에 보면은 초생재배를 하면은 이제 여름에는 지온을 1도에서 4도 정도는 낮춰준다. 겨울에는 1도에서 3도를 올려준다. 이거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효과라는 거지. 예. 그 다음에 응애가 이제 풀을 싹 잡으면 사과가 더 올라가요. 그래서 풀을 이렇게 다니는데 불편하지 않으면 그냥 풀을 이렇게 키우는 게 좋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여기 밑에 있는 건 이제 부직포는 걷어내는 게 좋을 걸로 이렇게 보이고요. 올해 수행 개선을 과감하게 농장주께서 이렇게 결정을 해서 해주시면 좋을 걸로 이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뭐 짧게 제 말씀 듣고 하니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